안녕하세요. 미완생입니다. 오늘은 편입생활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설명드리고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편입 공부에 대한 팁이 아닌 편입 생활에 대한 팁이기에 이번 영상에서 공부법은 언급하지 않으려 합니다. 저는 편입 기간 삼 개월 동안 제 생활을 많이 바꿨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제 주변의 모든 것들을 영어로 바꿨습니다. 우선적으로 저는 제 핸드폰의 언어를 영어로 바꿨습니다. 또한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도 모두 영어로 바꾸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악을 들을 때는 무조건 팝송을 들었고 드라마가 보고 싶을 때는 무조건 영어 자막을 사용했습니다. 가끔은 유튜브를 활용해서 영어 뉴스를 실시간으로 듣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 주변 환경을 모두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한 영어로 바꾸었습니다. 이러한 방법의 장점은 단어 암기가 이 차적으로 매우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암기했던 단어들, 본인이 암기하고 있는 단어들을 책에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가끔이라도 확인할 수 있을 때 그러한 단어들은 다른 단어들보다 저희 뇌 속에 더 오래, 더 강하게 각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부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하루 노는 날을 정했습니다. 이런 노는 날에는 그동안 자지 못했던 잠을 보충하기도 하고 게임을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기도 했습니다. 요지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공부로 인해서 쌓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날에는 확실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괜히 이것저것 걱정하시지 마시고 노는 시간에는 오히려 맘 편하게 놀아도 됩니다. 그렇게 맘 편히 놀아야 역설적으로 그 다음날 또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어제는 이렇게 놀았으니까 오늘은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 물론 노는 날에도 단어 암기를 한 후에 놀았습니다. 단어 암기는 노는 날이든 놀지 않는 날이든 꾸준히 우직하게 계속해줘야 돼요. 또한 편입생활에 있어서 멘탈 관리 측면 역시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에 관한 내용은 오늘의 영상이 아닌 추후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다 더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편입 지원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편입생 여러분, 코로나가 심각해지는 가운데 몸 건강히 챙기시고 모두 응원합니다.